¡Gracias! Oh, yeah. Hello. It's time Lord, you're so big and mighty. You've created everything out of nothing by your mere words. Um, thank you that we can call this great God our Father. Thank you that we can pray to you and that you listen and that you care. That you love us, Lord. Everything is so different right now from what we are used to, but Lord, we rejoice and are glad in the fact that your words reveal that you don't. Um, that your plans are not to harm us, but it is to give us future and hope. So, Lord, um, we rejoice in your goodness that you work everything for good. Um, we really, really miss each other. We haven't seen each other for a long time. But Lord, still thank you that we can come together to worship you like this. Um, although we're all very far apart, um, let us remember that you're not limited like us. You can still see us, so let us worship you in one spirit together. We're about to listen to your word, help us to understand it. Lord, um, etch it into our hearts that we may remember it and obey your words. 안녕 s we live out our lives that you have gifted us. We pray all of this in the name of y o 친구들 제 어, 제킷 예배 설교를 우리 시작하기 전에 우리 친구들 성경 갖고 오지 않았으면 우리 다 같이 성경 갖고 왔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이 20초 정도 줄 테니 우리 성경 갖고 오세요. 오늘 같이 읽을 말씀은 11기하 20장 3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마음을 다하여 주를 성실하게 섬긴 일과 내가 주 앞에서 선하게 살려고 했던 것을 기억하소서 하고 기도하며 크게 통곡하였다. 아멘 히스기야 왕이 나이가 많아지자 큰 병에 걸리게 되었어요. 이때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을 방문하게 되었어요. 왕은 좋은 소식을 갖고 왔는지 알았지만, 선지자 이사야가 온 이유는 히스기야 왕의 인생을 정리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이었지요. 히스기야 왕은 슬퍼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내가 마음을 다하여 주를 성실하게 섬긴 일과, 내가 주 앞에서 선하게 살려고 했던 것을 기억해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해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의 기도를 들었고, 너의 눈물을 보았단다. 내가 너를 고칠 것이며, 너는 3일 만에 성전으로 올라갈 것이다. 그리고 너의 인생을 15년 더 살게 해주겠다. 이 말을 들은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확신을 갖고 싶어서 하나님의 사인을 구했어요. 이사야는 왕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겠다는 사인을 왕에게 주실 것입니다. 라고 말했어요. 그러면서 왕에게 물었어요. 왕은 해 그림자가 10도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원하십니까? 아니면 10도 뒤로 물러가는 것을 원하십니까? 그림자가 10도 앞으로 나아가기는 쉬운 일입니다. 그러므로 그 그림자를 10도 뒤로 물러가게 하십시오. 그래서 이사야가 여호와께 기도하자 여호와께서는 해 그림자가 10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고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 놀랐어요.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 왕의 병을 고쳐 주셨어요. 어, 우리의 인생은 그리고 우리의 삶은 다 주님께 달려 있어요. 우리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한 가지 알았으면 좋겠 는 네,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우리의 인생을 주신, 우리의 삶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그런 귀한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그런 귀한 제키킷 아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저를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히스기야 왕의 이야기를 통해서 모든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 있다라는 것을 알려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제이킷즈 아이들이 하루하루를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자신들의 인생을 주님께 올려 드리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